먹는 것을 다른 무엇보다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던 조선 사람들. 밥심이라는 말이 생길 정도로 조선인들의 건강의 원천이 되었던 밥. 그렇다면 왕의 밥상은 어땠을까? 음식의 색감, 음식을 놓는 방향, 찬들의 영양 균형까지 모두 맞춰 짜였던 왕의 수라상. 음식으로서 왕의 건강을 지키고자 했던 조선의 어의들. 그런데 왕의 목숨을 빼앗아간 음식 처방이 있었다? 도대체 왕을 죽인 음식의 정체는 무엇일까?
네, 영상 저희가 잘 봤습니다.
어, 맛있어 보이는데.
<laughs> 네. 근데 왕을 죽인 음식이 저 중에 있다는 거잖아요.
음.
제가 다 좋아하는 음식밖에 없어서 네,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영상 속에서 사망한 왕은 누군가요, 원장님?
다 맛있어 보이는데. 예.
그렇죠. 뭐 지금까지 논란이 되죠. 뭐 독살이다, 뭐 아니면은 뭐 질환으로 사망했다 했는데 바로 이제 장희빈의 아들인 경종입니다.
음. 음.
경종.
경종.
예, 경종. 저 상위에 이제 음식 중에서 경종을 죽음으로 몰고 간 음식이 있는데요.
음.
우리 김한석 씨 한번 어떤 음식이 한번 감이 오나요?
음.
너무 과식해서 돌아가신 거 아닐까요?
음. 힌트, 힌트를 하나 주세요.
제가 좀 힌트를 약간
네.
예, 예, 예.
드려볼까요? 그 음식 중에 경종이 가장 좋아했던 음식입니다.
좋아했던 음식이에요?
좋아했던 음식.
아, 지금.
너무 어렵나요, 힌트도?
야, 어렵. 제가 왜냐하면 저 당시에 음. 저분이 뭘 좋아하셨는지 제가 <laughs> 들은 바가 없어서.
그렇죠. 아니면은 왠지 그 등잔 밑이 어둡다고 너무 당연한 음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쌀? 밥.
그러니까 과식으로 인해서.
<laughs>
<laughs> 예, 사실 좀 난해합니다.
아, 정답은 바로 게장입니다.
아, 게장.
예, 경종은 게장을 먹고 사망했습니다.
아니, 게장을 먹고 어떻게 이렇게 사망할 수 있죠?
이런 거 알까요? 둘이 죽어, 둘이 먹다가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그런 맛있는, 안 돼, 말이 안 되는데.
아, 그래서 그런, 아, 그래서 속담이 나왔나요?
<laughs> 네.
둘이 먹다 하나 죽어도 모른다 이런 속담이 나온 걸까요?
네, 이건가요? 네.
그것도 죽을 만큼 이제 괴로우면 좀 맛있으니까 그건 아니고요.
네.
음식이란 게 궁합이 있거든요, 약처럼.
아,
그런데 이제 특별하게 이제 몸이 안 좋은 상태 때, 뭐 겨울에 너무 몸이 차다든가 소화가 안 좋을 때 잘못 결합이 되게 되면 독으로 변해갖고 소화가 안 된다든가 해갖고 죽을 수가 있는데, 게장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될 음식을 섭취하고 복통,
음, 음, 음,
오.
기록이 복통을 호소하다가 며칠 앓다가 사망하게 되는 기록이 나옵니다.
음. 아, 그래요?
자, 그럼 음식 궁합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경종이 사망한 건데 이게 고의적인 실수였을 수도 있잖아요.
일단 이제 기록 그대로
네.
네.
말씀드리면 그 조선왕조 실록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제 임금이 게장과 생감을 먹고 밤새도록 가슴과 배가 뒤틀리는 것처럼 아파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병이 더 악화되기 시작하니까 인삼과 부자를 사용하도록 이제 주장을 했다는 그 예 내용도 나오고 있고요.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의가 반대를 했다고 하는 그런 기록이 나와 있는 걸로 봐서 아마 이런 걸 총체적으로 볼 때 고의다라고 하는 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니, 지금 이거를 찍고 넘어가기에 앞서, 어, 왜냐하면 그 음식 궁합을 떠나서 간장게장이나 뭐 이런 게장은요, 그 디스토마 균도 있고, 어, 어떤 약간 뭐 균에 의해서 패혈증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이런 경우는 있긴 있죠.
음.
음식 궁합 중에서는 상생, 상극이라는 게 있는데 그런 것들에서 서로가 극하는 음식들을 어, 해석을 할 때 조금 전에 말씀하신 어떤 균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포함해서 한 이야기들입니다.
네. 아, 그래요?
음.
근데 거기에다가 어, 게장과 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이렇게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이라고 하는 경우에는 서로를 같이 먹었을 때 소화가 안 된다든지 혹은 어, 본초 강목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복통이라든지 설사가 있는 그런 것, 것처럼 다른 효능을 나타낼 때 어, 상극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고요.
음. 아, 그래요.